오늘 있었던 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치 뉴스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5년 청사진을 마련하기 위한 국정기획위원회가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정부 조직 개편을 최우선 과제로 삼아 검찰과 기획재정부 등 주요 부처의 권한 재조정에 속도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이한주 국정기획위원장은 16일 국정기획위원회 출범식에서 과도하게 집중된 정부 조직의 기능과 권한을 분산하고 재배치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이 위원장은 정부 조직 개편안을 마련하기 위해 별도의 태스크포스를 구성해 완성도 높은 안을 제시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정부가 이미 출발한 만큼 국정과제 수립에 속도전을 펼쳐야 한다고 강조하며 빠른 행보를 예고했습니다. 정부 조직 개편은 주로 검찰, 기획재정부, 금융위원회 등을 중심으로 진행될 전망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그동안 검찰의 수사권과 기소권을 분리해 검찰을 기소만 담당하는 기소청 또는 공소를 유지하는 공소청으로 축소해야 한다는 입장을 고수해왔습니다. 기획재정부의 경우 예산 편성 기능을 분리해 과거의 기획예산처 형태로 환원해야 한다는 의견이 당내에서 힘을 얻고 있습니다. 금융위원회는 금융감독위원회로 개편하거나 금융부를 신설해야 한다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조승래 국정기획위 대변인은 브리핑을 통해 그동안의 비효율적 관행을 바로잡고 정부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조직 개편에 최우선으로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국정 운영이 본격 궤도에 오르기 전에 정부 조직 체계를 안정적으로 구축해 일기 내각 구성과 동시에 핵심 과제가 신속하게 추진될 수 있도록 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국정기획위원회는 균형발전특위와 조세개혁 태스크포스도 별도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더불어민주당 대표 시절부터 상속세와 근로소득세 개편을 언급해온 만큼 조세개혁 태스크포스가 관련 내용을 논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한주 위원장은 지난 정부에서 시작했어야 할 일을 3년 늦춰 지금 새로 시작해야 한다고 말하며 기후 대응 등 중장기 과제를 흔들림 없이 추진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국정기획위원회는 이날 정부 서울청사 창성동 별관에서 현판식을 진행한 후 60여일간의 업무에 돌입했습니다. 주요 목표는 정부 조직 개편을 통해 AI 3대 강국 도약을 지원하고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정부 조직 정비 등을 통해 유능한 정부 구조를 재설계하는 것입니다. 국정기획위원회는 국정기획, 경제1, 경제2, 사회1, 사회2, 정치행정, 외교안보 등 7개 분과위원회와 운영위원회, 전체회의를 중심으로 이재명 정부의 국정운영 방향과 국정과제를 수립할 예정입니다. 국정기획위원회 관계자는 국민주권위원회와 국정자문단을 설치해 현장의 다양한 정책 아이디어와 국민 의견을 경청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를 통해 국민의 목소리를 적극 반영한 정책을 마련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